그 게임을 제가 엄청 열심히 했어요. 월드컵 하기 전에 캐릭터화 한다 해가지고 혹시 능력치를 뭐 어떤 걸 제일 좋은 걸 하고 싶냐고, 전 그 스태미너를 최대한 높게 해달라고 했는데 그쪽에서 갑자기 별명을 네버 스탑이라고 <laughs> 붙여줘가지고 <laughs> 안녕하세요. 전남 드래곤즈의 멈추지 않는 네버 스탑 한찬희입니다.
자, 박민수 앞구리 찬희 동점골입니다.
아, 정말 빛날 찬자인가요?
네, 전남 드래곤즈 소속의 한찬희가 마무리합니다.
빛나는 슈팅 한찬희입니다.
축구를 좋아해서, 저는 축구를 정말 좋아해서 그런 것 같아요. 옛날에 우유급식 있잖아요. 이렇게 딱 접어가지고 멀리 날리는 거 했는데 좀 무조건 1등 했어요. 저희 형이 5학년 때 일반 학생들끼리 대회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거기서 초등학교 감독님한테 눈에 띄어가지고 한번 테스트 같은 걸 보러 갔었는데 전 동생이니까 따라갔어요. 따라간 김에 너도 한번 해봐라 했는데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집 청소를 좀 엄마가 해놓은 것 같아요. <laughs> 초등학교 때 앨범이 있는데 이런 거 제가 축구 처음 시작했을 때 동계훈련 때 이렇게 찍었던 거, 예, 이런 것들 이렇게 있고요. 좀 지금이랑 많이 다르죠. 이렇게 앨범으로 저희 아빠가 이렇게 다 모아주시거든요.
엄청 진짜 심장 터질 뻔했죠. 한 15분 정도 뛰었는데 그때 진짜 막 약간 막 차도 지나다니는데 제가 막 약간 진짜 엄청 빠른 차들이 지나다니는데 제가 거기에 사이에 그냥 걸어가야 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막 이렇게 보면 갑자기 오고 있고 이쪽 돌아서면 이렇게 오고 있고 막 이래가지고 진짜 정신없었어요. 아, 이제 빨리 이게 흐름이랑 템포 같은 거를 적응해야겠다.
가위바위보!
이거 볼 돌리기 안 사와가지고 지금.
아, 그럼 지금 찬이랑 함께 세 명에서 그럼 오늘 그거 사 하나.
찬이야, 일단 와봐. 오케이, 오케이. 찬이야, 찬이야. 빨리 와, 가야 돼.
일로 와, 한찬이.
너야, 너야.
뭔데 내가 들어가.
너야.
근데 형들이 많이 조언 같은 걸 해주면 너가 경기를 하다 보면 이게 탁 시야가 탁 트이는 그 때가 올 거라고, 그게 뭐 빨리 오는 선수는 빨리 오고 늦게 오는 선수는 늦게 오는데 너 잘 찾아라 했는데, 저는 한 그 이후로 뭐 교체로 들어가든 선발로 들어가든 4경기 정도 지나니까 조금 이제 여유가 생기고 이제 템포 같은 거를 따라갈 수 있게 되더라고요. 전 처음에는 그냥 신인이니까 그냥 그런 거 없었는데 어쨌든 경기 수가 올라갈수록 포인트에 대한 압박감도 좀 있었는데, 제가 옛날에 골을 좀 많이 넣었었는데 이제 프로 와서는 미드필더고 한 칸 내려오다 보니까 조금 득점이 미미한데 아직까지 그 골 그 욕심이 있거든요. 포인트에 대한 욕심은 항상 있죠. 어쨌든 기록에 남는 거니까. 제가 4월 달에 데뷔했는데 10월 달에 데뷔골인가 넣었거든요. 9월 달인가? 좀 많이 오래됐죠. 올해는 중거리 슛을 제일 많은 골을 넣고 싶어요. 허용준 선수 있잖아요. 중거리 슛 좀 넣었거든요, 작년에. 저한테 배운 거거든요. <laughs> 진짜로 용준이 형이 옛날에 저한테 뭐, 넌 슈팅 어떻게 때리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기도 했는데 지금은 엄청 연습을 많이 해서 그런지 작년에 골을 많이 넣었는데 제가 알려줬어요. 용준이 형한테. 그리고 이거 용준이 봤으면 좋겠네요. <laughs> 패스는 진짜 축구의 엄청 기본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연습은 패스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이제 엄청 어릴 때부터 이제 해야 되는 거여가지고 지금 만약에 패스를 못 하는데 나이를 이제 프로 와서 갑자기 패스가 는다는 거는 불가능하고, 경기 전에 이제 선수들이랑 미리 약속을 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 사이드 공격수 보는 선수랑 이제 미리 전에 이야기를 한 다음에 내가 이렇게 볼을 잡으면 이렇게 움직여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약속된 플레이도 만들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즉흥적으로 나오는 것도 있고 그런 거예요. 관중들이 봤을 때 속을 뻥 뚫어주는 뭐 예를 들어 큰 전환 패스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킬 패스 같은 거라던가, 이런 거를 많이 하려고 하고, 숏패스 하다가 이제 수비를 이렇게 몰아놓고 반대로 전환시키는 그런 플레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좀 많이 좋아해요. 지금 감독님도 좀 그런 것들을 요구하실 때도 있고 하셔가지고 지금 팀에 훈련한 지 많이 안 됐어요. 그 소집 갔다 와가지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크게 많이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저희 팀에 새로운 용병 브루노 선수가 있거든요.
그 선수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 선수한테 올해 어시스트를 많이 하고 싶은 마음이 있네요.
Bueno, es un gran valor que tenemos. Infelizmente no pudimos trabajar en pretemporada, pero es un jugador desequilibrante, un nivel muy alto y estamos contentos de ser nuestro jugador, ¿no? Yo creo que mejoraría un poco más la parte defensiva de él, pero yo creo que es muy joven y volver a Primera División.
감독님들마다 원하시는 축구가 진짜 한 분 한 분 다 다르기 때문에 선수가 해야 되는 역할은 최대한 빨리 감독님이 원하는 게 뭔지 캐치를 해서 이제 그거를 경기장에서 보여줘야 되는 거거든요. 김학범호에 갔다 와서 김학범 감독님께서 요구하시는 거는 이제 그쪽에 대한 거는 보따리를 이제 다시 싸서 다시 이제 전남에서는 또 다른 보따리를 싸야 되기 때문에 감독님이 요구하시는 걸 최대한 제가 하려고 경기장에서 모습을 보여주면 감독님은 또 개개인 이런 거보다 좀 팀을 많이 중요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빨리 이렇게 팀에 녹아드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면 조금 더 점수가 가지 않을까. 좀 훈련할 때나 원래 이렇게 좀 이렇게 뛰면서 이렇게 하다가 감독님께서 이제 탁 저한테 소리를 지르거나 요구를 하시면 바로 알아듣고 이제 그렇게 바로 가는데, 지금은 감독님이 저한테 뭐라고 하시면 못 알아듣고 통역이 이제 하나 건너서 오기 때문에 이게 조금 어렵더라고요. 불편하다고 하면 불편하더라고요. 나머지는 뭐 전술적으로라든가 뭐 생활하는 거라든가 이런 거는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미드필더이기 때문에 둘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포인트로 이야기하거든요. 올 시즌은 15개 목표로 세웠어요. 작년에 팀이 강등이라는 좀 아픔을 겪었는데 제가 뭐 작년에 경기도 많이 뛰었고 어쨌든 강등당한 데 있어서 안 좋은 쪽으로 역할을 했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더 작년보다 책임감 있이 남아있는 선수들과 제가 미드필더에서 뭐 중거리슛에서 골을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플레이를 만들어서 어시스트를 해줄 수 있는데, 일단 되는 한 팀이 이기는 거는 제가 뭐든지 다 이게 희생이 됐든 최대한 감수하고 하려고 합니다.
그럼 저 퇴근 준비하고 바로 올게요. 제가 주바팽가가 간다 번외 버전 한번 보여드릴까요? 좀 봤죠? 여기 이거 찍으셨어요? 전남 자랑스러운 그게 있습니다. 제 이름 주민 한번 해주시죠.
한창 중2병 왔는데 선배들이 진짜 괴롭혀가지고 너무 힘들더라고요. 뭐 선수들 뭐 힘들거나 막 때리거나 이러면 옛날에는 막 탈출도 하고 그랬잖아요. 저희는 오히려 탈출하자고 하면 제가 막 말렸어요. 하지 말자고. 제가 자랑하는 게 아니고 <laughs> 진짜로 그런 거 하면 어차피 안 된다고. 저는 유럽 여행 가보고 싶어요. 좀 길게 해가지고 그냥 뭔가 유럽 여행하면서 이제 좀 속을 한국에 살았던 스트레스 같은 걸 좀 많이 비우고, 그리고 또 유럽의 경기 같은 것도 보면서 약간 엄청 동기부여가 되거든요. 그런 거 갈 때마다. 여행으로 가보진 않았는데 소집해서 이제 경기를 보러 가거나 유럽 축구 같은 거 보면 진짜 많이 제일 공부가 되고 현장에서 느끼니까 동기부여가 제일 심한 것 같아요.
독일 제가 따로 한번 간 적이 있거든요. 고등학교 3학년 때 저희 에이전트 회사 사람이랑 그 아우스부르크에 있는 에이전트 파트너십으로 이렇게 맺어가지고 이렇게 보다가 저를 지목을 해주셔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훈련을 하게 됐는데, 전남 소속돼 있으니까 거기 가면 안 되잖아요, 원래. 잘 이야기해서 2주 동안 그냥 해외 축구 경험하고 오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해서 거기서 정말 부담 없이 가서 뭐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없이 그냥 훈련하고 유럽 축구 경험하고 유럽 문화 같은 것도 좀 느끼고. 그때 홍정호 선수만 계셨어요. 집 가가지고 막 삼겹살도 구워 먹고 그랬었어요. 그때 막 국가대표고 그러니까 막 신기해가지고. 저는 EPL, 예, EPL 경기는 탑 리그이기 때문에 뛰어보고 싶기도 하고, 거기는 정말 엄청 높은 위치에 있는 선수들이 뛰는 거기 때문에 직관도 한 번도 안 해봐서 거기서 맨체스터 더비 이런 거 정말 보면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긴 한데 보고 싶어요. 좀 맨체스터 시티? 거기는 예, 축구하는 스타일이 제가 원하는 축구 스타일이어서 가고 싶은 독일 팀은 도르트문트? 도르트문트 좀 익숙해서 그런가 몰라도 예, 거기 제가 도르트문트 홈경기 보러 갔었거든요. 와, 거기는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진짜. 네. 어렵다. 아, 저 램파드? 램파드는 득점도 엄청 많이 하고 약간 패싱도 되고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 저는 좀 아직까지 그래서 램파드 선수가 조금 더, 저는 리켈메 선수를 잘 모르는데 대충 알려고 하면 약간 그 선수 약간 서서 축구하지 않나? 저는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요. <laughs> 아, 근데 초등학교 때는 한 중3 정도 되는데 예, 지금 별로 안 빠르죠. 달리기로 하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스피드가 <laughs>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스피드가 조금 어느 정도 커버는 될 수 있는데요. 선천적으로나 이제 타고나야 되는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아니, 뭐 하는데, 지금 뭐 하는데?
아니 형, 사실 그 풋볼매거진골 있잖아.
<laughs>
시청자분한테 인사 한마디 해.
풋볼 매거진 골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F서울 조영욱입니다. 아, 카메라 감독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큰일 나요.
근데 다는 안 나가겠지. 이걸 알아서 편집 잘 해주시겠지.